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지금 칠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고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베르세르크 내용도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일반 리니지 월드 필드에서 베르세르크 스킨으로 변신한 모습 엔씨소프트에서 보여진 적 있습니까? 보여진 적 있습니까? 자, 이거는 육 개월 전 엔씨소프트에서 선보인 콜라보 영상입니다. 자, 이 화면 어떻습니까? 리니지 월드 우리가 일반적으로 플레이하는 화면의 화면이랑 같습니까? 그래픽이 조금 더 카툰스럽거든요. 좀 달라요. 좀 만화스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어, 일반 기사로 지금 현재 변신을 했을 때는 예, 주위 환경이 지금 저희가 사냥하는 일반 필드랑 비슷해요. 자, 하지만 자, 가츠로 변신을 했습니다. 주위 환경이 어떻게 됐습니까? 몬스터들도 카툰스럽게 변했죠. 네. 음, 이것도 좀 만화스러워요. 폰으로는 잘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실제 영상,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면 네, 만화 형식으로 지금 그래픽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네, 만화 캐릭, 만화 속 캐릭터가 그냥 걸어가는 것 같죠. 자, 그래서 합리적인 의심이 들었던 게, 우리가 만약에 일반 필드에서 가츠로 변신을 하면 우리가 보여지는 일반 필드의 모습이 만화 형식으로 바뀌어질까요? 자, 두 번째 영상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여기도 보시면 어, 일반적인 리니지 W 그래픽이 아닙니다.
そんなところを這いずり回ってい
이거는 연출된 장면일 수도 있고.
ここま。
자, 그러면 세 번째 오늘 씨엠 아지트에 업데이트 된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클리 뉴스 가볼게요.
기다리셨던 리니지 W와 베르세르크의 콜라보레이션 이벤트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 어, 인플레이 영상일 겁니다.
베르세르크 이벤트 던전인 차원
자, 보시면 차원의 틈새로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데 배경뿐만이 아니라 캐릭터, 몬스터들까지 다
베르세르크 이벤트 던전인 차원의 틈새는 삼십 레벨 이상부터 입장하실 수 있고 접속 시 나타나는 에픽 원유 퀘스트를 진행 후 완료하시
다릅니다. 일반적인 리니지의 그래픽 형태와는 조금 달라요. 어, 틈새의 봉인석으로 이렇게 가츠 스킨을 무료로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자, 틈새의 봉인석이 나오죠?
꼭 참여하시기
잠시만요. 경험치는 현재 만 이천사백 경험치를 먹고 있습니다. 오만의 탑 이 층 탈환작전 그 이벤트 던전이랑 던전보다 조금 더 높은 수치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경험치 증가량이랑 뭐 이런 거랑 따졌을 때는 좀 다르겠죠. 자, 리니지 W와 베르세르크가 만나서 탄생한 차원의 틈새 던전. 이게 지금 콜라보를 하면서 스토리가 어떻게 전개가 되냐면, 리니지 세계의 엑시드, 대마법사 엑시드가 차원의 틈새를 발견하고 글로 들어갔어요. 글로 들어간 상태에서 가츠를 만난 겁니다. 거기서 만난 거예요. 리니지 W 월드에서 만난 게 아니라 차원의 틈새라는 그 제한적인 공간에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는 합리적인 생각은 지금 차원의 던전, 차원의 틈새 던전에서만 가츠 스킨이라든지 베르세르크 스킨 요런 것들이 적용되지 않을까 일단은 예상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던전.
자, 새로운 그래픽과 스킨을 모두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차원의 틈새에서 이 전과 전 문장이랑 리니지 W와 베르세르크가 만나서 탄생한 차원의 틈새 던전이라고 했습니다. 제한된 공간에서만 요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새로운 그래픽과 스킨을 모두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그래픽, 스킨, 차원의 틈새에서만 새로운 그래픽이 적용이 되었고 새로운 스킨이 또 적용되지 않을까요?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 엔씨소프트가 베르세르크랑 콜라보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이미지와 영상 자체에서 우리 리니지 W 필드에서 같이 변신을 하고 있었던 캐릭터는 한 번도 없었어요. 전부 다 이런 카툰 형식의 그래픽을 토대로 어떤 이런 차원의 틈새로 유추되어지는 이 공간에서만 가츠로 변신을 하고 있었지 필드에서는, 일반 필드에서는 없었어요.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뭐 공성전을 하거나 아니면 뭐 필드에서 보스를 잡는다거나 그랬을 때 뭐 전부 다 같이 변신을 하고 있다? 조금 괴리감이 있는 것 같아요. 희소성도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무료로 푸는데, 맞죠? 그러면 전부 다 같이 변신으로 하고 있겠죠. 이거는 일단은 제 예상이니까 내일 자세한 업데이트가 나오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씨엠 아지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입니다. 베르세르크 콜라보레이션 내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인장 퀘스트입니다. 인장 퀘스트는 총 세 개로 나뉘는데 차원의 틈새 정화, 검은 괴수 제거, 검은 괴인 처치 세 개로 나눠져 있고, 이거를 다 클리어를 하면 새로운 인장 퀘스트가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차원의 틈새에서 진행할 수 있는 인장캐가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주차 스킨 네 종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가츠 광전사 시르케, 그리고 가츠 마법 인형으로 이바렐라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서버 이전이 캐릭터 서버 이전과 이 차 혈맹 서버 이전이 진행이 됩니다. 내일 칠월 육일 점심 열두 시부터 캐릭터 서버 이전은 칠월 팔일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약 삼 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어, 계정당 이 회 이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천이백 다이아씩 듭니다. 한번 이전할 때마다. 그리고 참고로 어레인, 하딘, 안타라스는 구매 불가합니다. 그리고 이 차 혈맹 서버 이전은 칠월 팔일부터, 그러니까 이제 개인 서버 이전이 끝난 삼십 분 뒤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예, 이 차 혈맹 서버 이전이 가능하고요. 딱 한 번만 가능하고 천이백 다이아가 든다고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규 월드는 구매 불가합니다.
그리고 출석 체크 이십일 데이즈, 이게 이제 티제이 쿠폰을 예, 뿌리는 출석 체크인데요. 총 세 가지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 보셨다시피 변신, 마법 인형, 장비, 예, 이렇게 하나씩 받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칠월 육일부터 출석해 주셨다면 칠월 십삼일 날 변신 티제이 쿠폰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한 번도 출석 체크를 빠지지 않았다면 칠월 십구일 날 마법 인형, 그리고 칠월 이십육일 날 장비 복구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삭제 일정이 팔월 십일까지예요. 팔월 십일까지. 음, 그래서 이게 삼 주짜리니까 제가 저번에 계산을 해드렸을 때 일주일, 어, 일주일 이상 출석 체크를 하지 않으시면 장비 복구권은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삼 주 동안 최대한 출석 체크를 하셔가지고 다 싹 받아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십일 일간의 혜택 보상은 뭐 별건 없습니다. 자, 차원의 틈새가 내일부터 이십일 일 동안 삼 주간 이벤트 던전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여기서 얻는 틈새 봉인석으로 상점 교환소 가셔가지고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가츠, 파크 스킨 카드가 있습니다. 예, 요거를 살 수 있고, 파크는 마법 인형 스킨 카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츠는 변신 스킨 카드고요. 그래서 뭐 희귀무기 제작 비법서 조각, 희귀 방어 비법서 조각, 뭐 이런 것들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정의 가루랑 드래곤 슬레이어 요겁니다. 도대체 요게 뭐냐? 이거는 내일 나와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어, 이 드래곤 슬레이어가 있어야지 가츠로 변신을 할 수 있다, 예, 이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드래곤 슬레이어는 소모성, 소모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차원의 틈새를 들어갔을 때 가츠 스킨 카드가 있다고 하더라도 드래곤 슬레이어가 있어야지 가츠로 변신 외형이 변경될 수 있는 그런 제한적인 조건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이상한 생각까지 해보는데요. 어쨌든 이거는 소모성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뒤에 패키지에 보시면 팝니다. 자, 신규 상품이라고 해서 시르케랑 이바렐라 패키지라고 나옵니다. 예, 이거를 자세히 보시면 계정당 일 회인데 마일리지 사백 마일리지를 줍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현금으로 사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현금으로. 다이아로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무조건 현금으로 사야 되고 오만 오천 원짜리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르케를 얻으시려면 오만 오천 원 과금을 하셔야 되고, 보시면 시르케 스킨 카드가 있는데 여기서 딸려오는 게 시르케 지팡이입니다. 또 지팡이 세 개가 있어요. 왜 하나가 아니고 세 개일까요? 왜 세 개일까요? 이거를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변신을 하려면 마찬가지로 가츠는 드래곤 슬레이어가 있어야 되고, 시르케는 시르케 지팡이가 있어야지 스킨으로 교체가 된다. 네, 그런 생각까지 해봅니다. 이바렐라 같은 경우에는 인형이에요. 네, 마법 인형 스킨이고, 이제 요정의 가루라고 이제 세 개를, 세 개를 주잖아요. 이바렐라는.
보시면 이제 파크도 요정의 가루예요. 얘가 요정이긴 한데 어쨌든 마법 인형 스킨을 쓰기 위해서는 이 요정의 가루가 한번 필요하지 않나. 예, 소모성. 그리고 각각의 변신 스킨을 사용을 하려면 스킨 소모품에 해당하는 아이템들이 있어야지 외형이 바뀌지 않을까. 그것도 차원의 틈새 안에서만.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생각이 듭니까? 아니면 제가 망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일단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섀도우 탈리스만 패키지라고 해서 예, 이번에도 여덟 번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가 나왔고요. 요거는 뭐 마찬가지로 뭐 뽑기권 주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탈리스만 조각 상자로 변할 수 있는 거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명예코인 상자 스무 개로 변할 수 있는 거. 이번에 거 탈리스만 제작 증표 요거는 보시면 탈리스만 조각 상자 스무 개 주고 명예코인 상자 스무 개 줍니다. 아, 이때까지 나왔던 패키지들 중에서는 예, 그래도 많이 주는 편이긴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이아로 살 수 있는 거 출석 체크 차원의 균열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살 수 있고 총 십사 일간 혜택 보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틀린 차원의 상자 각인에서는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이거는 하나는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영웅 마법 인형 뭐 도전 상자 주고요, 명코 상자 주고, 탈리스만 상자 주고요, 그 다음에 상급 뽑기권들 좀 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작 이 주차, 네, 이것도 말 많습니다. 이제는 기존의 영웅템이나 전설템을 뽑았을 때, 제작으로 뽑았을 때 다 비각인으로 풀렸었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 거래소에 올릴 수 있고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엔씨에서 생각한 게 뭐냐면, 각인으로 풀면 다른 사람이랑 거래가 안 되는 거니까 거래 가능한 영웅 아이템은 보스 드랍에서밖에 안 나오니까 같이 보존이 될 것이다. 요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상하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제 제작을 하면 다 영웅이든 전설이든 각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거래소의 시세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예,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쭉쭉 보시면 뭐 제니스 킨의 망토까지 나와요. 어렵게 보스 잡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 핵과금너들 그냥 뽑으면 되는데. 그리고 확정 제작 리스트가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광전사 상자, 요게 이제 확정적으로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광전사의 갑주. 자, 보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변신 스킨은 다 해당하는 템들이 다 뒤따라옵니다. 소모성 같은. 예, 광전사의 갑주도 하나를 제작을 한번 할 수가 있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추후에 차원의 틈새가 아닌 이제 스토리가 계속 이어지겠죠. 그러니까 차원의 틈새에서 어떤 스토리가 계속 연계가 될 거예요. 연재가 될 텐데, 그래서 이제 베르세르크 콜라보만의 그 제한적인 이벤트 던전이 앞으로도 스토리와 연계돼서 쭉쭉 업데이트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오늘 대체적으로 제 예상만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 나와보면 알겠죠. 일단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잖아요, 이런 거 예측하는 거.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뵐게요. 돌바이.